네, 세븐나이츠 리버스 이번 영상은 결투장 1tier 등급표 정리해봤습니다. 8월 4주차 최신 버전이고요. 현재 사용되고 있는 메타 덱들 전부 포함시켜봤고 결투장 상위 100명 주로 사용하는 캐릭터 위주로 사용 가능한 쿠폰 코드는 댓글에서 안내해드릴게요. 우선 목차부터 첫 번째는 결투장 캐릭터와 펫, 픽률 순위, 거기에 진영까지, 두 번째는 결투장 메타 덱 8월 4주차, 세 번째는 총력전 추천deck 1에서 5팀까지, 그리고 마지막 PVP tier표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캐릭터 픽률 순위, 우선 1등부터 5등까지 린, 멜키르, 플라튼, 루디, 바네사 순서인데요. 플라튼 출시로 퓨어 방덱보다 마덱에 플라튼을 섞는 비율이 굉장히 올라가면서 마법형 3인의 플라튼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 밑으로는 루디, 카르마, 방덱 파츠 순서로 픽률이 형성되어 있고, 그리고 6등부터 10등까지는 카르마, 연희, 콜트, 로지, 파이인데요. 퓨어 파이, 콜트 공덱 비율이 조금은 떨어졌고 오히려 공덱에 플라튼을 같이 쓰는 덱이 뜨고 있거든요. 아래쪽에서 좀 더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11등부터 15등까지 나와 있는데요. 리나, 테오, 아일린, 유신, 델론즈 각각의 픽률 순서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은 결투장 펫 픽률 파이크, 연지, 1인, 루, 크리 순서로 23%부터 8% 순서죠. 파이크, 연지, 1인, 루는 덱에 따라서 성급에 따라서 취향적으로 선택하는 추세고 어떤 펫이 우월하고는 딱히 없는 것 같고요. 확실히 펫 비율만 봐도 덱 분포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결투장 진영 픽률. 플라튼 출시 전에는 무조건 밸런스 혹은 보호 진영이었는데 플라튼이 나오고 나서 공격 진영 픽률이 좀 많이 오르고 있죠. 13%긴 한데 이거보다 조금 더 높아 보이긴 합니다. 다음 챕터로 결투장 메타 덱 8월 4주차 1서버 혹은 5서버 기준이고요. 첫 번째 덱은 플라튼 혼합 마덱인데 덱으로 봤을 때 멜키르, 바네사, 유신, 린, 플라튼이거나 혹은 연희 쓰기도 하고 혹은 루디 쓰기도 하는데요. 펫은 연지 혹은 루펫으로, 순서는 린 혼란에 멜키르 역류, 연희 5인 쓰거나 혹은 루디 방패에 멜키르 역류, 린 혼란 순서, 마법형 3인의 역류 플라튼 덱으로 방덱을 잡는 역류 중첩에 앞줄 플라튼 유지력에 거기에 CC까지 내실이 굉장히 단단하면서 전설학세 퀄리티가 높을수록 거의 카운터가 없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특히나 최상위권에는 플라튼 육성 부활 낀 분들이 많은데 거의 후반에는 혼자 캐리를 하기도 합니다. 다음 덱은 플라튼 혼합deck 두 번째 덱인데요. 덱은 아일린, 콜트, 테오, 파이, 플라튼 쓰거나 혹은 바네사 쓰기도 하고요. 스킬 순서는 파이 아래, 테오 위, 콜트 위 쓰거나 혹은 콜트 아래 위로 공격형 덱 변형의 플라튼 덱 섞은 덱이죠. 플라튼 지원형을 넣으면서 선스킬을 내주긴 하지만 내실과 플라튼의 유지력으로 버티면서 엄청난 폭딜이 나오긴 하거든요. 퓨어 방덱전을 조금 이기긴 어렵고 나머지 덱들 상대로는 굉장히 높은 승률이 나오긴 합니다. 추가로 최근에 이 덱도 좀 뜨고 있던데 플라튼 3 마법형에 주리를 넣고 콜트도 같이 쓰면서 진짜 복합deck이죠. 스킬은 멜키르 역류의 콜트 위주 스킬로 일단 실험 중에 있는데 주리로 무조건 영멸을 걸어야 된다 이런 것보다는 걸면 좋고, 그리고 3턴 불사기 때문에 유지력도 좋고 역류 걸어놓고 평타 치면서 누적딜도 좋고 마법형 3인 채우기도 좋고요. 또 초월이 없어도 좋기 때문에 조만간 이 덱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추천 덱은 퓨어 마덱입니다. 거기에 콜트 넣기도 하는데 덱으로 봤을 때 린, 연희, 유신, 멜키르, 바네사 혹은 유신 자리에 콜트 넣어서 순서는 린 혼란, 멜키르 역류, 연희 수면으로 하거나 혹은 린 혼란의 콜트 위주 스킬로 마덱 메타, 콜트 메타, 플라튼 메타까지 현재 넘어오고 있는데 굳건히 1tier 유지 중이죠. 마덱은 1cc, 속공 모든 부분이 좋고 유지력 부분만 좀 커버할 수 있으면 여전히 밸런스가 좋고 약점이 없죠. 다음 네 번째 덱은 테오 콜트 공덱인데 순서는 파이 아래, 콜트 아래, 콜트 위로 기존 콜트 공덱이죠. 여전히 가성비와 효율이 좋은데 테오를 뺀 덱도 좀 쓰긴 하죠. 콜트의 공덱 풀 파츠로 해서 플라튼 방덱전이라든지 혼합덱 상대로 유지력이 조금 부족해서 후반부에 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좀 있긴 한데 또 중반부에 터트릴 수만 있다면 스킬만 잘 쓰면 여전히 엄청난 화력이 나오죠. 그리고 플라튼 방덱 다섯 번째 덱 캐릭터는 뒷줄에 카르마, 앞줄에 플라튼, 앨리스, 루디, 리나 쓰거나 혹은 공격 진영에 플라튼 앞줄 넣고 뒷줄에 로지를 쓰거나 그리고 혹은 플라튼이랑 같이 루시를 쓰기도 하는데요. 순서는 루디 방준에 플라튼 이계빛, 카르마 위스킬로 방덱 메타 덱으로 플라튼이 나오자마자 계속해서 활용되고 있죠. 로지가 빠지고 투이를 쓰는 방덱이 생각보다 좀 더 많고 멜키르 덱 제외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유지로 버티기 때문에 뚫기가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다음으로 총력전 추천덱 1에서 5팀까지 순서는 상관없고요. 첫 번째는 공덱. 공덱은 콜트 이후에 뭐 변화가 크게 없습니다. 뒷줄에 테오, 앞줄에 아일린, 에이스, 델론즈, 파이 쓰거나 혹은 테오 콜트 뒷줄에 같이 쓰기도 하고 파이가 있을 때는 거의 테오 파이 위주로 활용을 하고 콜트를 넣어서 힘을 조금 더 주기도 하고요. 공덱 쪽에. 혹은 콜트를 5팀 쪽에 빼서 딜러로 활용하기도 하죠. 파이가 없을 때는 클로에라든지 유신 넣어서 가성비 공덱을 추천을 드리고요. 덱으로는 린 연희 혹은 실베스타 연희에 앞줄에 유신, 바네사, 멜키르 쓰던지 혹은 니아 쓰던지 혹은 주리 쓰기도 하고요. 대부분 린, 연희, 멜키르 베이스로 활용을 하고 주리가 있으면 주리 앞라인도 넣기도 하고 대부분 티어 마덱 위주로 이 덱을 가장 많이 쓰긴 하죠. 다음 세 번째 덱은 방덱. 앞줄에 플라튼 넣고 뭐 루디, 제이브, 스파이크, 앨리스 하기도 하고 혹은 기존에 쓰던 제이브 카르마 덱에 뭐 루시라든지 헬레니아, 리나, 뭐 루디 이렇게 넣어서 많이 쓰는 방덱이죠. 앞줄에 희귀 캐릭터라든지 뭐 챈슬러, 루시 이런 것들 활용하면 가성비 좋게 쓸 수가 있고 플라튼 안 쓰는 방덱은 5팀에 빼서 플라튼을 쓰기도 하거든요. 다음 네 번째는 즉사덱. 뒷줄에 크리스, 앞줄에 로지, 녹스, 니아, 카린으로 최근에 이 덱을 좀 많이 쓰죠. 혹은 앨리스라든지 룩 넣어서 쓰기도 하고 제이브랑 연계해서 즉사덱 쓰기도 하고 크리스, 녹스, 로지까지 고정적으로 활용을 하고 나머지 카린, 니아를 최근에 좀 많이 쓰는데 공덱 마덱전을 버리고 승률을 좀 내리고 방덱전 즉사 미러전에서 굉장히 높은 승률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총력전 마지막 나머지 덱 다섯 번째 덱으로 보면 앨리스, 스파이크, 콜트, 플라튼, 헬레니아로 혹은 룩을 쓰기도 하고 콜트를 뒷줄에 딜러로 혼자 쓰기도 하고요. 공덱에 콜트, 방덱에 있는 플라튼을 끌어와서 5팀에 활용을 하는데 범용성 좋은 앨리스, 헬레니아, 스파이크 등 캐릭터도 좀 많이 쓰고 완벽하진 않지만 5팀도 이제는 좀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이죠. 밸런스가 확실히 신캐가 나오면서 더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자, 끝으로 PVP tier표, 결투장, 총력전, 길드전 모두 포함해서 국가권력급 0tier, 1tier, 1.5tier, 2tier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국가권력급은 결투장 meta deck 핵심 캐릭터들 굉장히 좀 많아졌죠. 0tier에는 PVP 핵심 deck 서브 필수 캐릭들, 1tier는 대체 가능한 캐릭터 혹은 서브 캐릭터, 1.5tier는 총력전 주력 캐릭이랑 혹은 취향으로 쓰는 캐릭, 2tier는 총력전 서브 캐릭이라든지 길드전 공덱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결투장 tier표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 is lay here next to you.